저는 그거는 맞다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 왜냐하면 누구한테 좀 더 불법성이 유리하게 작동하는가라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요. 근데 저는 이것도 이제 등치시키는 거는 좀 조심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제 사보임에 관련된 규정은 관례도 일부 존재를 하고 말 그대로 그 문항 자체가 상당히 해석의 여지들이 크기 때문에 사무처 같은 공식 입장은 적법하다라는 입장이잖아요. 그러면 그거는 사법부의 판단을 물으면 되는 문제예요.
네.
예. 두 번째로 제가 볼 때는 훨씬 더 명백해 보이는 건, 그리고 사안상 더 심중해 보이는 건 국회 선진법을 도입한 중요한 취지 중에 하나인 의사진행을 물리적으로 막아나서는 것들에 대해서는 강하게 못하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아까 얘기했던 165조에 관련된 그런 문제들은 더 심각해 보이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우리 정책 핵심적인 병폐니까, 물론 보기에 따라 다를 수도 있겠지만, 근데 이런 것은 저는 당연히 위법성이 상당히 크고 거기에 맞춰서 처벌받아야 된다라고 저는 보는 입장입니다. 물론 이것도 법적 판단을 물어야 돼요.
근데 이제 문제는 사보임 문제 그거 가지고 계속 이것은 불법이다라고 주장하면서 결국은 자유한국당의 폭력을 정당화하는 지금 보도를 계속 하고 있다는 것이죠.
네.
너희들이 먼저 어떤 작은 논란이 될 수 있는 지금 불법인지 아닌지 아직 애매한 그런 사안이 있으니 여기에서 멈춰야 돼. 그런데 너희들이 멈추지 않았으므로 내가 폭력을 해도 돼라고 주장하는 그들의 주장을 언론이 그대로 보수 언론이 그대로 받아쓰면서 사설이나 논평으로 그런 제목을 뽑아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유한국당의 폭력은 전혀 보여주지 않고 민주당이 폭력을 불렀다, 민주당이 폭력을 유도했다, 이것만을 강조하는 이런 보도들을 계속 하고 있다는 거죠.